자, 2009학년도 9월달 문과 이과 전부 다 나왔던 그 문제인데, 문제 끝을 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이거 수열의 극한 문제거든. 그런데 뭘로 푸는 거야? 이 도형 문제로 나왔죠. 그래서 이 도형 문제로 수열의 극한이 나오면 거의 100% 4점으로 나오더라고. 자, 그러면 얘가 어떤 식의 문제인지 읽어봅시다. 자연수 n이 있는데 좌표 평면 위에 세 개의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TN을 다음 조건에 따라 그린지. 야, 근데 여기에서 잘 볼래? AN은 X값이 나와 있지. B에는 Y값이 나와 있지. 그럼 눈치 까야 돼. 뭐 얘는 X가 X1이지. 얘가 X1. 여기는 X2가 되겠지. 여기는 X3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들은 다 A 값이야. 어? 뭐 얘가 A1이 되겠고, 그 다음에 B는 Y 값에 어떤 숫자가 있으니까 여기가 B에 대한 얘기겠지. 어? 그리고 C는 X와 Y 값이 같대. 그러면 1,1이니까 여기가 C에 해당하겠지. 이해가냐? 자, 그러고 첫 번째 X1은 1이래. 자, 여기 1 적혀있네. 응? 그리고 직각 이등변이야. 그러면 이거 다 닮았지. 다 닮았지? 어? 그 다음 변, 요 자식의 중점이 CN이래. 어? 그러면 여기 볼래? T2 입장에서는 중점이 여긴데 그때 C1이 왔지. 2인데 1이 왔지. 한 차수가 떨어졌지. 그래서 뿌라 1이고 뿌라 1일 때 n으로 나온 거야. 이해가냐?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 C2가 되겠지. 어? C2. 이해가냐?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을 구해봅시다. 삼각형, n번째 삼각형의 면적을 AN이라고 하지. 오케이? 면적이 AN이다. 그리고 삼각형 n번째에 세 개의 변 위에 있는 점 중에 X와 Y좌표가 모두 정수래. 정수, 정수. 정수. 뭐 1,1, 2,2 이딴 거 찾으라는 얘기야. 그 점의 개수를 BN이라고 하지. 아, 그러면 면적이 AN이고 점의 개수가 BN이다. 요것만 머릿속에 딱 박고 점의 개수와 면적을 갖다 일반식으로 구해서 여기다가 대입해서 산수 계산하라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면적 AN을 먼저 구해봅시다. 자, 면적 AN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 면적 구하는 방식이 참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무식하게 해보자. 야, T1 얼마야?
1cm, 1cm, 2분의 1 곱하면 2분의 1이지요? T2는 얼마야? 여기 1이고 여기 한 칸 2 정도 되지? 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1, 2, 3이겠냐? 4가 되지. 왜? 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직각 이등변이라 그랬지. 어? 그럼 얘하고 얘가 길이 같겠지. 어? 그럼 내가 하나 문제를 내볼게. 2의 0승이지. 2의 1승이지. 얘 2의 2승이지. 그럼 그 다음에 누가 와야 돼? 2의 3승이 와야겠지. 이게 눈치 까는 실력이야. 빨리빨리 이거 빨라야 돼. 야, 그러면 신경 쓸 필요도 없네. 이거 하나씩 구하려다가 하나씩 구해도 되지만 시간이 없잖아. 수능시험은 뒤에서 답지를 거두니까 잽싸게 갑시다. 야, 얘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2의 0승이야. 2는 2의 1승이야. 3는 2의 2승이야. 그러면 t의 n이라면 한 변의 길이가 2의 뭐가 되니? 3일 때 2지. 2일 때 1이지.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2의 n-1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거가 두 개가 있지요? 왜냐하면 얘하고 얘 길이 같으니까 두 개가 있잖아. 거기다가 2분의 1 곱하면 면적 뭐가 나오냐? AN 나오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 산수 계산해 볼까? 이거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제곱해. 어? 야, 이거 제곱하면 2분의 1에 2에 2n 마이너 2가 되지요. 그래서 대강 구했다, 지금 AN은. 자, 이제 마지막 남은 거 점의 개수야, 점의 개수. 아, 근데 이거 점의 개수를 이게 제일 어렵지, 면적보다도. 어? 야, 점의 개수를 이거 어떻게 구할까 생각해봐. 무식하게 가자. 이 새끼는 점이 몇 개야? 정수인 점이야. 야, 0, 여기가 0이고 1이면 2분의 1 같은 거 점 안 되지. 정수가 안 되니까. 그러면 얘는 딱 3개지. 그래서 점의 개수 첫 번째는 3개야. 그 다음에 얘는 몇 개야? 얘는 여기하고 여기 딱 선금은 여기도 하나 있지. 여기도 있지. 이렇게 하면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이거 다 정수가 되지. 야, 예를 들어서 얘는 1,2잖아, 임마. 그치? 그런데 있지. 점의 개수를 어떻게 세느냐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부 다 3개인데 그러면 3개가 변이 3개가 있을까? 3, 3은 9. 9라고 써야 되냐? 이거 세볼래? 하나, 둘, 셋, 넷, 다, 6개지. 6개지.
그러면 두 번째는 6개가 나와. 그러면 세 번째는 몇 개가 나온지 볼래? 야, 근데 지금 이거 가만히 보니까 이 자식을 요거를 한 변으로 해서 이렇게 딱 끊어졌지. 그러면 요거 그대로 사용해 볼게. 지금 뭔가가 느껴지냐? 뭔가가 느껴지지? 이런데 점이 찍히겠지. 그치? 그러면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아. 어? 그러면 여기에서 점이 중간에 하나 찍혔을까? 여기도 하나 찍히겠지. 그치? 그러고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 점이 중간에 하나, 둘, 세 개 찍혔으면, 어? 얘도 하나, 둘, 세 개가 찍히겠지. 그리고 아까 얘가 점 찍힌 게 똑같았지. 그럼 여기가 하나 있으니까 뭐 이렇게 갔을 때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나오겠지. 그럼 여기도 또 세 개가 나오겠지. <clears throat> 야, 그러면 이거 점의 개수를 무식하게 한번 세보자. 일단 얼마나 무식해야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를 고통스럽게 <laughs> 느껴봐야 돼. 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점 일일이 한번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아, 12개지, 12개. 요건 아까 처음에 쳤으니까. 야, 이딴 식으로 해봐, 임마. 그러면 여기 몇 개가 늘어나냐? 3개 늘어나지. 이거 6개 늘어나지. 그러면 이게 계차 수열이라고 치고 공차가 3인지, 어? 아니면 공비가 2인지 하려면 얘를 또 구해야 되니까 이걸 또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사람 미치겠지. 아니, 물론 그림은 돼. 근데 이거 풀다가 있지. 이거 풀다가 다른 문제를 못 풀어요. 얘 지금 24번짜리잖아. 그 뒤에 29번하고 30번 같은 거에서 시간 세이브가 얼마나 소모가 되는데 이거 가지고 그림 그리다가 시간 다 없애냐고. 그래서 여기서 눈치를 빨리 까야 돼. 좀 빨리 하는 비법이 없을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나 생각을 좀 해보자고 임마. 아까 얘가 6개 나왔을 때 어떻게 했지? 얘를 갖다가 분해를 한번 해보자 우리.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 색깔칠한 새끼가 이 속에도 들어있지 지금. 여기서 하나가 들어있지. 여기서도 하나 들어있지. 오케이? 그리고 얘를 이렇게 끊으면 여기에서도 하나 들어있을 거 아니야. 이거 똑같은 게. 그러면 요걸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 여기 3개, 여기 3개 있지. 여기 하나, 둘, 3개 있지. 그러면 3, 3은 9라고 쳐. 거기에다가 얘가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3을 빼봐. 그 6 나오지. 그 원리를 여기에서도 되는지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이 새끼를 이쪽으로 이 접는 선으로 해서 얘를 이쪽으로 뒤집어. 그러면 어떤 게 나오냐?
자, 이게 나오지, 이게. 어? 자, 요번에 컬러풀하게 한번 해볼게, 내가. 컬러풀하게. 이 색깔 칠한 게 뒤집어져서 이거라고 쳐봐. 오케이? 그러면 점의 개수 한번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그럼 여기 다 다섯 개, 다섯 개니까 3, 5, 15지. 15에서 여기 점이 몇 개 있는지 봐봐. 하나, 둘, 세 개지. 어? 그러면 변 하나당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야. 그러면 3, 3은 9를 빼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다섯 개씩 변이 총 3, 5, 15개. 좋아. 15개인데 여기서 12가 나오려면 어떻게 하지? 3을 빼야지요. 3을 빼야지. 상당히 좀 복잡한 것 같은데 내가 있지. 아까 분명히 얘기했다. 여기서 하나를 더 그려서 또 해보면 이거 답 나와. 그런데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배울 거는 시간을 빨리 좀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겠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좀 복잡하지만 난 설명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노가다는 니네가 해봐. 여기서 빠른 규칙을 하나, 점 찾는 규칙을 찾는다 그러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봐봐. 얘 같은 경우 답이 아까 6개 나왔지. 그 6개가 어떻게 나오냐면 얘하고 얘하고 얘는 다 같은 새끼지. 삼각형이. 그럼 요거 하나당 점이 하나, 둘, 세 개 있지. 이거 3개가 있지. 요 삼각형에서 점 3개가 있지. 그러면 하나, 둘, 세 개의 삼각형이 점 3개 있으니까 3, 3은 9에서 9에서 누구를 빼냐면 요 중앙에 있는 새끼의 점을 개수를 빼봐. 하나, 둘, 세 개 빼봐. 6 나오지 여기. 그럼 똑같은 식으로 해보자. 요게 접어서 이쪽으로 들어갔다고 치면 요거 하나당 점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지. 어? 여섯 개면 요쪽 하나, 요쪽 하나, 요쪽 하나 하얀색 삼각형 세 개야. 그럼 6, 3, 18에서 요거 여섯 개를 빼봐. 10이 나오지? 아, 그러면 이제 답 일반화 시킬 수 있어. 어떻게 일반화 시킬 수 있냐면 n 플러스 1번째 저기 그 삼각형에서는 그 바로 앞에 걸 뒤집어서 했으니까 그 앞에 걸로 해야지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도 하나, 둘, 세 개에서 요 가운데 거 뺐지. 여기에서도 바깥에 여기 세 개에서 요 가운데 거 뺐지. 그러면 그 뒤에 거는 바로 앞에 거에 B의 n번째에서 3배 한 다음에 요거 하나짜리를 빼면 되는 거야. 규칙이. 야, 이게 좀 어려워 보이지, 처음에는. 근데 막판에 수능 직전에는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고 시험장에서 계속 이 그림을 그리다가 시간 다 간다니까. 24번 풀고 있는데 뒤에서 29번, 30번은 어떻게 푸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면 3개에서 하나를 빼니까 2개의 bn이 되는 거야. 이해가냐? 그러면 규칙이 나왔네. 뭐야 이거? 등비수열이지. 등비. 공비가 2인 거. 그러면 따라서 bn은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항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니까 3, R에 n-1이지. 그치? 아, 그래서 이제 답 다 구했어. bn 구했어. 그러면 자, 2n에다가 bn 곱하지. 그러면 2의 n 곱하기 bn 방금 뭐가 나왔어? 3 곱하기 2의 n-1이야. 자, 나누기 an은 방금 뭐가 나왔어? 얘가 나왔지요. 2분의 1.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2승은 4분의 1이냐? 그 다음에 2의 2n이야. 그 다음에 더하기 요 뒤에는 2의 n이지. 오케이? 그러면 이 자식을 계산하면 2의 2n-1이지요. 그래서 2의 2n-1하고 얘는 하나 지워. 그러면 n승은 지워버리고 2n 최고차만 따지라 그랬지. 그리고 여기에서 빼기 1이니까 2분의 1 하나 여기 추가합시다. 그리고 얘 지운다. 그러면 최고차가 얘니까 얘 앞에 있는 계수가 답이야. 얘 약분되고 4분의 1분의 3은 뭐야? 12가 되지. 12. 어? 그래서 답이 10이야. 어? 너희들 이거 점개수 찾는 거 있잖아. 이것 때문에 이게 난이도가 올라간 거야. 어? 난이도가 올라갔는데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시간이 있을 때는 이거 한 문제 갖고 2시간, 3시간 풀면 누구든지 다 풀어. 근데 너희는 수능 시험장에서 뒤에서 답지를 걷잖아, 임마. 그럴 때 이 그림 그리고 있을 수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평상시 좀 잽싸게 푸는 요런 테크닉을 빨리 익혀두는 게 좋아. 고득점 나오려면.